그런데 매매나 증여나 또는 뭐 상속으로 집주인이 바뀌었으면 별 문제가 아닙니다. 근데 경매로 넘어갔을 때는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자, 무슨 이야기냐면 권리 분석을 해보니까 1번 저당권이 있어요. 예? 그리고 이 사람이 2억입니다. 받을 돈이. 그 다음에 2순위가 대항요건을 갖춘 임차인이라고요. 대항요건을 갖춘 임차인인데 1억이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항요건을 갖췄어요. 자, 근데 아까 예로 들었습니다만 K라고 하는 사람이 입찰에 참여할까 합니다. 자, 그런데 K가 생각하는 적당 가격은 2억이라고 생각을 해서 2억을 썼다니까요. 만약에 2억에 써내면 저당권자는 2억 원을 전부 다 회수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런데 만약에 저당권보다 후순위에 있는 임차인이 있어요. 에? 선순위 담보물권에는 대항할 수 없다. 그 말은 지금 선순위 저당권인 상태에서는요. 만약에 이자가 인도 플러스 주민등록을 이유로 K에게 자신의 임차권을 주장합니다. 그러면은요, K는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1억 원을 얘가 장만해서 내보내야 돼요. 예? 자, 따라서 결국 2억에 사는 꼴이 아니라 추가 부담 1억까지 하면 3억에 사야 되는 꼴이 돼요. 그러므로 K씨는 만약에 인수된다라고 하면 K는 1억 원에 들어갈 테고 매각대금 1억밖에 안 나오면 선순위 저당권자는 손해본다 그 말입니다. 예? 얘 때문에 내가 2억을 회수하지 못하고 1억밖에 회수 못해요. 저당권 입장에서는 임차인에게 말할 수 있어요. 야, 너는 내가 있는 줄 알고 들어왔으니까 그 위험부담은 너가 안 해야 된다. 너가 인수된다는 이야기는 결국 누가 손해본다는 이야기다? 내가 손해본다는 이야기다. 자, 따라서 나보다 아래 있는 너는 나의 권리를 해하지 말고 살아라 죽어라 죽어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경매로 넘어갔을 때는 예컨대 선순위 담보물권 뒤에 대항요건을 갖춘 임차인이 있다. 이때는 대항요건을 갖췄어도 대항력이 없다 이렇게 말을 하고, 반대로 얘보다 더 앞선 선순위에 가서 대항요건을 갖춘 임차인이 있다니까요. 이때는 거꾸로 내가 있는 줄 알고 네가 들어온 거예요. 저당권자가 나보다 시간도 빠른 선순위 임차인 보고 너도 죽으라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거꾸로. 예? 자, 이때는 이렇게 돼 있으면 대항력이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돼 있으면 대항력이 없다. 저당권보다 후순위다. 그럼 나중에 K가 나가라 그러면 나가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러나 이런 경우라면 대항력이 있으니까 이 양반은 K한테 자신의 임차권을 주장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경매로 넘어갔을 때는 한계가 있다. 선순위 담보물권에 대해서는 대항할 수 없어요. 대항력이 있다 없다. 자, 이어서 동물교 5번. 그런데 유효한 공시 방법을 갖추지 못하면 대항력을 주장할 수가 없어요. 예? 유효한 공시 방법을 갖추지 못하면 대항력을 주장할 수 없습니다. 지금요, 막강한 물권적 효력인 대항력을 줬어요. 그렇다면 그자가 대항력을 주장할 수 있는 임차인인가 아닌가는 제3자가 봐서 알 수 있어야 돼요. 객관적인 공시수단이 있어야 돼요. 지금 등기라는 공시수단을 갖추지 아니한 대신 다른 방법을 통해서라도 임차권의 존재를 제3자가 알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인도 플러스 주민등록이에요. 근데 인도 실제로 사는가 여부는 방문하기 전에는 알 수가 없어요. 결국은 주민등록으로 판단하면 되는데 주민등록을 잘못 해놨으면, 전입신고를 엉뚱한 대로 해놨으면 대항력이 인정이 안 되죠. 그렇죠? 예를 들어 어떤 집이 경매로 넘어왔어요. 임차인 있는 거 없는 거 봤더니 전입신고된 자에 임차인이 없어요. 그러면 그 집은 임차인이 없다고 내가 판단하고 낙찰받았는데 앞불사 전입신고 딴 데 잘못해놓고 거기 살면서 대항력을 주장하면 낙찰자에게는 불측의 손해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전입신고를 잘못하면 보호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제일 시험에 자주 나오는 게 다세대 다가구입니다. 다세대는 공동주택입니다. 어디까지 똑바로 전입신고가 돼야 돼요? 통호수까지. 그런데 다가구는 단독주택입니다. 어디까지만? 지번까지만 똑바로 전입신고가 되어 있으면 보호를 받을 수 있죠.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대항력의 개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어서 우선변제, 최우선 변제가 있습니다. 우선변제, 최우선 변제가 있네요. 자, 우선변제권, 최우선 변제권이 있습니다. 우선변제권의 개념을 잠깐 봅시다. 지금 매매로 집주인이 바뀌었어요. 또는 뭐 증여로 집주인이 바뀌었어요. 문제가 아니에요. 그냥 대항력을 주장하시면 돼요. 근데 경매로 집주인이 바뀌었어요. 경매로. 그때는 지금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라면 경매 낙찰자한테 자신의 임차권을 주장하시면 돼요. 예? 안 주면 안 나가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저당권보다 후순위 임차인일 때가 문제예요. 이때는 대항력이 없다니까요. 자, 따라서 바뀐 집주인 보고 너 나가라 하면 나가야 된다 그 말입니다. 예? 지금 저당권보다 후순위 임차인의 경우에는 대항력이 없어요. 나가라 그러면 나가야 된다니까요. 나가라. 나가라 그러면 나가야 돼요. 예? 나가야 된다고요. 근데 나가는 건 문제가 아닌데 나가라 나가면 될 거 아니야. 문제는 보증금을 찾아서 나가면 문제가 안 돼요. 못 찾아서 나가니까 문제라고요. 예? 그러니까 보증금 회수를 좀 도와주자. 예? 일정한 조건만 갖추면 보증금을 비교적 용이하게 회수할 수 있게 도와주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개념이 우선변제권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대항력이 없어요. 대항요건을 갖추신 임차인께서요, 그 임대차 계약서에다가 그 날짜 현재 그 문서가 존재했다는 것을 확인하는 확정일자 도장을 찍으면은요, 우선변제권이 발생이 돼요. 나보다 후순위 권리자 기타 채권자보다 자신의 보증금을 우선해서 변제받을 수가 있어요. 우선해서 변제받을 수가 있어요.
원래요, 임차권은요, 임차인의 보증금 채권은요, 일반 채권이고 배당 순서에서는 맨 꼴등이에요. 물권이 다 배당받고 맨 꼴등 일반 채권이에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대항력이 없는 경우라면은요, 배당 순서가 맨 꼴등이니까 보증금을 회수하지 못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 말입니다. 보증금 회수를 돕기 위해서 일정한 조건만 갖추면 마치 저당권처럼 후순위보다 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는 막강한 우선 변제권을 주고 있다 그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대항요건을 갖추시고 확정일자 도장을 찍으셔야 됩니다. 시험엔 최근에 계속 나오는 게 확정일자 도장은 우선 변제의 요소지 대항력의 요소는 아니에요. 대항력은 뭐하고 뭐만? 인도 플러스 주민등록만 갖추면 대항력 주장합니다. 우선 변제 하려면 대항요건 인도 플러스 주민등록에다가 뭐요? 확정일자 도장까지 찍어야 돼요. 그러면 후순위 권리자보다 타 권리자보다 선순위 권리자보다 아니에요. 나보다 후순위 권리자보다 기타 채권자보다 우선 변제를 받으실 수 있는 권리예요. 그러면 우선 변제권은 언제 발생하느냐? 효력 발생일은 우선 변제권을 모두 갖춘 날 발생합니다. 모두 갖춘 날, 확정일자의 효력은 당일날 발생합니다. 그렇습니다. 언제 발생한다고요? 모두 갖춘 날. 예를 들어서 5월 1일 날 이사하시고 전입신고를 하셨어요. 그러면 대항력은 언제 발생하나요? 대항력은 5월 2일 0시 땡땡에 발생해요. 5월 2일 0시 땡땡에. 대항력은 두 개 요소 중에 늦은 것 다음날 0시입니다. 다음날 0시. 자, 그런데 도장을 언제 찍었냐면 도장을 5월 4일 날 찍었어요. 5월 4일 날. 그렇다면 도장 자체의 효력은 도장을 받으면 즉시 발생해요. 예? 그렇다면 우선 변제권은 우선 변 요소를 모두 다 갖춘 때 발생하니까 모두 다 갖춘 때는 언제예요? 5월 4일 날 우선 변제권이 인정돼요. 자, 다시 도장을 언제 찍었냐면 도장을 먼저 찍었어요. 4월 29일 날 도장을 먼저 찍었습니다. 먼저 찍을 수 있어요? 도장 자체 효력은 도장을 받은 그날 즉시 발생해요. 우선 변제권 언제 발생한다? 모두 다 갖춘 날 5월 2일 0시 땡땡에 발생해요. 예? 다시 한번 4월 25일 날 이사를 하고 4월 26일 날 전입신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5월 3일 날 확정일자 도장을 찍었습니다. 대항력은 언제 발생하나요? 인도 플러스 주민등록 중에 늦은 것 다음날 0시니까 4월 27일 0시에 대항력은 발생하겠죠? 자, 우선 변제권은요, 모두 다 갖춘 날이에요. 도장 자체 효력은 5월 3일 날 발생합니다. 모두 다 갖춘 날은 요 날이 모두 다 갖춘 날이니까 5월 3일 날 우선 변제권을 주장할 수 있어요. 모두 다 갖춘 날 비로소 우선 변제권이 발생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최우선 변제는 조금만 쉬었다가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